에어컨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뭘 사야 할지 항상 헷갈리는 에어컨. 제조사에서도 여러 신제품을 한 번에 출시하면서 뭐가 다른지 깔끔하게 정리해주지 않아 답답합니다. LG 에어컨의 등급 구성과 달라진 모델명 보는 법, 24년 추천 제품까지 한 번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 에어컨의 외형과 등급을 결정하는 요소와 주요 차이점을 알아보고 2in1 에어컨을 기준으로 각 등급 내 추천 제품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파트 1. 타입, 평형, 외형, 등급. 먼저 스탠드 에어컨에 벽걸이 에어컨이 조합되는 멀티형, 일명 2in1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멀티형 에어컨은 스탠드 에어컨에 원하는 벽걸이를 조합하는 방식이 아니라 제조사가 판매하는 조합으로만 구매해야 합니다. 조합되는 벽걸이 에어컨의 종류는 6가지 정도입니다. 멀티형의 세트로 조합되는 벽걸이 에어컨은 기능 차이가 크지 않으므로 스탠드 에어컨을 기준으로 제품을 선택하고 벽걸이는 따라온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탠드보다 평균적으로 20에서 30만원가량 비싸지기 때문에 별도 구매 시 40에서 50만원 수준인 벽걸이 에어컨을 따로 구매하는 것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미 벽걸이 에어컨이 있거나 실외기 설치 거리에 제한이 있는 구조라 거실에만 에어컨이 필요한 경우 스탠드를 선택하시면 되고, 안방이나 작은 방에 에어컨을 추가 설치하고 싶다면 멀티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두 번째, 평형입니다. LG 스탠드 에어컨은 17평에서 25평형까지 있는데 냉방 면적 1평이 오르면 대략 10에서 20만원가량 비싸집니다. 일반적으로 냉방 능력 400W당 1평을 냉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17평형 에어컨의 정격 냉방 능력은 약 7000W입니다. 거실용 에어컨을 찾는다면 공급 면적의 50에서 60% 수준으로 선택하면 되는데 32평 아파트에서 거실용으로 사용한다면 17평형 정도를 선택하면 됩니다. LG 에어컨은 외형과 바람을 보내는 방식에 따라 위너, 칸, 듀얼, 타워 1, 타워 2, 휘센뷰 5가지로 나뉩니다. 위너는 바람을 앞쪽 한 방향으로 보내는 방식으로 LG 에어컨의 가장 보급형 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듀얼은 바람이 양쪽으로 나오는 방식으로 타워 이전에는 프리미엄급 제품이었지만 현재는 보급형 라인으로 분류됩니다. 타워 1은 최고급 라인으로 바람팬이 4개 탑재되고 와이드 케어 냉방으로 바람이 측면으로 나오며 직접 바람 쐬는 일 없이 벽면을 타고 냉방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타워2는 타워 1에서 바람을 내보내는 서큘레이터가 하나 줄어들고 전면 서클이 디지털 서클로 바뀝니다. 고급형 중 가성비 느낌의 라인입니다. 휘센뷰는 타워2와 비슷한 외형에 아래쪽에 액자, 트로피 등을 놓을 수 있는 인테리어용 view case가 추가됩니다. 이번엔 LG 에어컨 외형 안에서 등급 차이를 만드는 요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도 옵션이 추가되면 가격이 올라가듯 에어컨도 옵션이 추가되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옵션의 종류는 자동 청정 관리 기능, 간접 냉방 기능, 스마트 기능, 벽걸이 기능, 크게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옵션은 자동 청정 관리 기능입니다. 먼지를 걸러내는 극세 필터와 에어컨 사용 후 내부 습기를 건조하는 자동 건조가 있으며 22년형 제품부터 습도 센서로 알아서 건조하는 AI 건조 기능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열 교환기 세척 기능은 열 교환기에 응축수를 얼렸다 녹이면서 청소하기 어려운 열 교환기를 자동으로 세척하는 기능입니다. 위 3개 기능은 22년 이후 출시된 모든 제품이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열 교환기 뒷면에 항균 처리한 케이스를 적용한 클린 케이스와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를 항균 처리한 클린 토출구, 바람팬을 자외선으로 살균하는 UV LED 팬 살균 기능, 공기청정 필터 또는 알러지 케어 공기청정 필터, 에어컨 뒷면 필터에 낀 먼지를 자동으로 청소하는 필터 클린봇이 있습니다. 각 기능명 뒤에 플러스가 붙는 경우에는 같은 기능이 연식이 달라지면서 살짝 업그레이드 된 것이라 보면 됩니다. 여기서 공기청정 기능은 한 단계 더 세분화됩니다. 공기청정 필터와 집진 이오나이저만 추가되는 제품, PM 센서가 있어 미세먼지 양을 측정해 현재 공기질을 표시해주고 자동 공기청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세분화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동 청정 관리 기능을 비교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면 자동 청정 관리 몇 단계라고 표현하는데, 자동 청정 관리 D 단계는 청정 관리 관련 기능이 몇 개 있는지를 뜻하며 단계가 같아도 청정 관리 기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같은 4단계여도 어떤 제품은 CAC 공기청정을, 어떤 제품은 클린 케이스를 포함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자동 청정 관리 기능이 LG 에어컨 간 가격 차이를 만드는 중요한 축이며 이 기능들을 기준으로 대부분 에어컨의 세부 등급이 정해집니다. 셀프 청정 관리는 자동 청정 관리 단계를 셀 때 포함되지 않으며 타워 1, 타워 2, 휘센 뷰 제품에만 적용됩니다. 두 번째 옵션은 간접 냉방 기능입니다. 삼성의 무풍 기능, LG의 한쪽 바람 기능 등 최근 에어컨은 찬바람을 직접 맞지 않도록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위너, 칸은 간접 냉방 기능이 없으며 듀얼은 바람 방향 조절로 간접 냉방을 구현합니다. 타워 1, 타워 2, 휘센 뷰는 좌우측 토출구를 열고 닫는 방식인 한쪽 바람 기능으로 간접 냉방합니다. 타워 1, 타워 2는 한쪽 바람 기능 유무에 따라 등급이 달라집니다. 타워 제품 중 한쪽 바람 기능이 없는 제품은 토출구 커버도 없습니다. 세 번째 옵션은 스마트 기능입니다. 스마트 기능은 좀 더 편하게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으로 LG의 스마트 기능 옵션 구성은 상황학습, 패턴학습, AI 공간 분석, 외출 절전, 인체 감지 센서, 음성 안내, 스마트 케어, 리모컨, 펫 케어, 0.5도 온도 조절, ThinQ입니다. 상황학습, 패턴학습은 온도 센서로 실내 온도 변화 학습, 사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온도 학습에 맞춤 냉방하는 기능입니다. AI 공간 분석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우리 집을 촬영하면 AI가 이미지를 분석해 최적의 바람 방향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으로 24년형 타워 1, 2 제품부터 적용됩니다. 펫 케어 기능은 ThinQ 앱을 통해 루틴을 설정해 내가 집에 없을 때 반려동물에 맞춘 온도 케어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외출 감지, 인체 감지는 센서를 통해 사람의 움직임이 없으면 알아서 외출 모드로 전환하는 외출 절전 기능입니다. 리모컨은 일반, 슬림, 블루투스로 연결되어 에어컨과 리모컨 사이에 벽이 있어도 조작 가능한 슬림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구성됩니다. 24년형 제품부터는 펫 케어, 0.5도 미세온도 조절, 업가전 기능을 기본으로 포함합니다. 여기에 멀티형에서 추가로 고려해야 하는 옵션은 2in1 세트 벽걸이의 기능입니다. 세트 벽걸이 기능은 크게 4등급으로 나뉩니다. 기본형 벽걸이는 바람 방향을 위, 아래로만 조절할 수 있습니다. 23년형부터 극세 필터, 자동 건조, 열 교환기 세척 기능이 포함됩니다. 중급형은 기본형의 공기청정 기능과 좌우 바람 방향 조절 기능이 추가되며 고급형 벽걸이는 중급형 벽걸이에 음성 명령 기능이 추가됩니다. 24년형 타워 1, 타워 2에 조합되는 벽걸이 에어컨엔 UV 팬 살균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24년형 에어컨 일부 모델엔 full LCD로 액자처럼 사용할 수 있는 벽걸이 에어컨인 아트굴 벽걸이 에어컨이 조합된 모델이 추가됩니다.
라인업별 제품 추천에 들어가기 전에 LG 에어컨 모델명 읽는 법을 알면 에어컨별 차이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맨 앞자리가 F면 스탠드나 2in1, S면 벽걸이입니다. 다음 자리가 냉방 전용인 경우 Q, 냉난방 겸용인 경우 W입니다. 그 다음 두 자리 숫자가 냉방 면적입니다. 다음은 에어컨의 세부 기능 차이를 나타내는 에어컨 등급인데 H부터 L까지 있으며 히트가 가장 아래 등급, 럭셔리가 가장 윗등급입니다. 등급이 높아질수록 자동 청정 관리 기능이나 부가 기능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외형별로 등급 간 부가 기능 종류가 달라지므로 이 차이점은 세부 라인업별 추천 제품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자리가 출시 연도, 그 다음 자리가 외형입니다. 다음은 색상, 그 다음은 유통코드이며 마지막 자리의 숫자가 1이면 스탠드, 2라면 2in1 모델입니다. 마지막 M의 자리는 배관 타입입니다. 24년형 타워는 모델명 구성이 달라집니다. 첫 자리부터 냉방 면적까지는 똑같습니다. 냉방 면적 다음 자리엔 출시 연도, 그 다음 자리엔 외형 코드가 나옵니다. 타워는 N, 타워2는 T, 휘센뷰는 V가 들어갑니다. 외형 코드 다음이 에어컨 등급 자리인데 1시리즈, 2시리즈, 4시리즈, 7시리즈, 9시리즈와 같이 숫자를 매기는 방식으로 달라졌습니다. 유통채널 에너지 효율 등급 자리에 E가 들어가는 제품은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 제품입니다. R이 들어가는 제품은 full LCD로 액자처럼 사용할 수 있는 벽걸이 에어컨인 아트쿨 벽걸이 에어컨이 조합된 2in1 모델입니다. PART2. 라인업별 추천 제품. 그럼 세부 라인업별 추천 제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간접 바람 기능은 없어도 되는 가성비가 중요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위너 칸 라인입니다. 17평형 기준 스탠드는 130만원, 2in1은 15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22년부터 24년까지 출시된 모델이 약 30개인데 색상을 제외한 기능 차이로 구분하면 6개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 라인 내의 주요 차이점은 3가지로 자동 청정 관리, 벽걸이 열 교환기 세척 기능 유무, 스마트 기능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은 빅토리 모델에만 포함되는데 24년형에는 PM 센서가 빠져 있어 자동 청정은 불가합니다. 그런데 PM 센서는 에어컨을 공기청정기 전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크게 의미 있는 기능은 아닙니다. 벽걸이 에어컨은 좌우 풍향 조절과 공기청정 기능이 없는 기본형인데 23년형에는 AI 건조 플러스와 열교환기 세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은 23년형부터 업가정과 펫 케어가 추가되며 싱큐 앱을 통해 0.5도 단위로 온도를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위너 칸 라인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24년형 위너 히트 라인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에 열 교환기 세척 기능이 추가되어 청소하기 어려운 벽걸이 제품을 조금 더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에어컨이 필요하다면 23년형 빅토리를 추천드립니다. 20평형 이상은 선택지가 많지 않은데 고가형의 타워 대비 100만원 이상 저렴합니다. 두 번째, 듀얼 에어컨 라인입니다. 듀얼 에어컨은 가성비의 위너 칸과 디자인의 타워 사이에 끼어있는 라인이라 신제품 출시가 적습니다. 17에서 18평형이 판매 중이며 스탠드는 약 160만원, 2in1은 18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22년부터 24년형까지 현재 판매 중인 모델이 약 19개인데 색상을 제외한 기능 차이로 구분하면 5개로 묶을 수 있습니다. 듀얼 제품 간 차이점은 자동 청정 관리, 벽걸이 기능, 스마트 기능 총 3가지입니다.
자동 청정 관리 단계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22년형은 AI 건조, 23년형부터는 AI 건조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공기청정 기능은 23년형 빅토리, 24년형 빅토리에만 포함되는데 모두 공기청정 필터만 추가되는 기본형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벽걸이에어컨 차이점은 22년형은 AI 건조만 있고 열교환기 세척 기능이 없으며 23년형부터 AI 건조 플러스와 열교환기 세척 기능이 추가됩니다. 스마트 기능은 23년형부터는 펫 케어 모드, 싱큐앱을 통한 0.5도 미세온도 조절이 기본 적용됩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듀얼 라인에서 노써치가 추천하는 제품은 22년 빅토리 라인입니다. 극세 필터, AI 건조, 열 교환기 세척과 같은 기본적인 위생 기능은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23년형 제품부터 업가전, 팬 모드, 벽걸이에어컨 열교환기 세척 기능이 추가되긴 하는데 가격이 20에서 30만원 이상 비싸지므로 메리트가 떨어집니다. 벽걸이 열 교환기 세척 기능이 꼭 필요하시다면 20만원 정도 더 투자해 24년형 히트를 선택해도 좋습니다. 참고로 24년형 히트는 2in1 제품만 출시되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을 원하신다면 23년형 빅토리를 고려해보세요. 세 번째, 타워 라인입니다. 타워 에어컨은 미니멀한 디자인에 측면 바람으로 찬바람을 직접 맞지 않아도 되는 간접 냉방이 가능한 라인입니다. 17평형 기준 스탠딩은 210만원, 2in1은 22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외형 코드가 N이면 타워 1, T면 타워 2입니다. 24년에는 휘센뷰 코드명 V가 추가됩니다. 타워2는 23년에 새롭게 출시된 라인으로 기존 타워와 달리 바람무늬 디지털 서클로 디자인이 한층 더 깔끔하며 본체 디스플레이가 LCD가 아닌 LED입니다. 휘센뷰는 24년에 새롭게 출시된 라인으로 기존 타워와 비슷한 유형이지만 본체 아래쪽에 액자나 트로피를 놓을 수 있는 view case가 추가됩니다. 타워 라인에서 히트는 디스플레이가 LED이며 디럭스부터는 LCD가 적용됩니다. 휘센뷰의 3 시리즈는 LED 디스플레이, 4 시리즈는 LCD 디스플레이입니다. 모든 제품이 무드 라이팅은 기본 3가지 색상, 싱큐앱 연결 시 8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타워 1 비교입니다. 현재 22년형이 오히려 가격이 더 비싸져 메리트가 없습니다. 23년형과 24년형 모델로만 비교해보겠습니다. 제품 간 차이점은 에너지 효율 등급, 자동 청정 기능, 간접 냉방 기능, 벽걸이, 스마트 기능 총 6가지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1등급과 2등급으로 나뉩니다. 같은 평형이라고 할 때 1등급 제품과 2등급 제품 간 월 전기요금 차이는 약 만에서 15,000원 내외입니다. 자동 청정 기능을 살펴보면 23년형 히트는 극세 필터, AI 건조, 열 교환기 세척, 클린 케이스가 탑재됩니다. 23년형 디럭스는 여기에 한쪽 바람 기능이 추가되며 23년형 스페셜은 공기청정 필터와 PM 센서가 추가됩니다. 23년형 프리미엄과 럭셔리엔 필터 클린봇이 추가됩니다. 24년형 7 시리즈와 9 시리즈는 모든 자동 청정 관리 기능이 탑재되며 두 라인 간 차이는 없습니다. 간접 냉방 기능은 한쪽 바람 기능 유무로 파악할 수 있는데 23년형 히트를 제외하며 모두 한쪽 바람 기능이 탑재됩니다. 한쪽 바람 기능이 없는 23년형 히트는 바람 토출구 커버도 없습니다. 벽걸이에어컨 차이점은 23년형 히트, 디럭스는 좌우 풍향 조절, 공기청정 기능이 없는 기본형, 23년형 스페셜, 프리미엄은 좌우 풍향 조절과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된 중급형, 23년형 럭셔리는 음성 제어 기능이 추가된 고급형입니다. 24년형 7 시리즈, 9 시리즈는 모두 중급형이며 UV 팬 살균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9 시리즈 일부 모델에는 디지털 액자처럼 생긴 에어컨인 아트쿨 에어컨이 조합된 모델이 일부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은 23년형부터는 펫 케어 모드, 싱큐 앱을 통한 0.5도 미세온도 조절이 추가됩니다. 23년형 럭셔리, 24년형 9 시리즈엔 인체 감지 센서가 추가됩니다. 이번엔 전면 토출구가 매끈한 모양으로 더 깔끔한 외관인 타워2 제품 간 비교입니다. 타워2는 23년형은 히트, 디럭스, 스페셜 순서로, 24년형은 1 시리즈, 2 시리즈, 4 시리즈 순서로, 디럭스와 2 시리즈엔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되고 24년형 4 시리즈엔 공기청정 필터와 PM 센서가 추가됩니다. 스페셜과 4 시리즈엔 한쪽 바람 기능이 추가됩니다. 벽걸이는 모두 바람 방향은 상하로만 조절할 수 있는 기본형이며 24년형만 UV LED 팬 살균 기능이 추가됩니다. 휘센뷰 제품 간 차이는 디스플레이 모양, 공기청정 기능 두 가지입니다. 3 시리즈는 LED 디스플레이이며 4 시리즈는 LCD 디스플레이에 공기청정 필터가 추가됩니다. 벽걸이는 바람 방향은 상하로만 조절할 수 있는 기본형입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타워 라인에서 노써치가 추천하는 제품은 타워 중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24년형 타워2 1 시리즈입니다. 23년형 타워 히트 라인의 가격이 비싸지면서 가성비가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신제품임에도 오히려 저렴해 가성비가 좋습니다. 타워의 예쁜 디자인 제품 중 가장 저렴합니다. 공기청정 기능만 추가되는 이 시리즈보다 60만원 가까이 저렴하면서도 디자인은 챙길 수 있는 예쁜 가성비 라인입니다. 최신 에어컨의 모든 기능을 갖춘 프리미엄 제품을 원하신다면 24년형 타워 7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400만원 이하의 가격에 모든 자동 청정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벽걸이도 공기청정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체 감지 센서만 추가되는 타워 9 시리즈에 비해 30만원가량 저렴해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추천 제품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100만원 중후반대 가성비 최강 에어컨을 원한다면 24년형 위너 히트를 추천드립니다. 바람이 두 방향으로 나오는 듀얼 에어컨을 찾는다면 22년 듀얼 빅토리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타워 디자인을 선호하신다면 간접 냉방에 예쁜 디자인까지 갖춘 프리미엄 제품 중 가성비가 좋은 24년형 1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최신 에어컨의 모든 기능을 갖춘 에어컨 중 합리적인 제품을 찾으신다면 24년형 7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추천 제품은 24년 4월에 판매 중인 제품과 가격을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최신화된 추천 제품은 노써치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해보세요. 에어컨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써치 앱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보세요.